U18 여자부 100m 허들 결승 경기가 진행되겠습니다. 참가 선수를 소개합니다. 3레인 김가은 남영고등학교, 4레인 최윤희 덕계고등학교, 5레인 박지영 경북체육고등학교, 6레인 김정희 가평고등학교. 네, 출발되었습니다. 청소년 여자 100m 결승 경기 4레인. 자, 그리고 3레인, 5레인인데요. 자, 4레인 금메달. 자, 그리고 5레인, 3레인 같네요. 잠시 후 전광판을 통해서 기록과 순위를 다시 한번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네, 금메달은 5레인 경북체육고등학교 박지영, 은메달은 3레인이네요. 남영고등학교 김가은. 자, 그리고 동메달은 6레인 가평고등학교 김정희. 네, 계속해서 본부석 앞 시상대에서는 U20 남자부 10km 경구 경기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